유주형님 어서오십시오 형님. 충성. 유주형님 연휴 잘 보내십시오 형님. 아 잠시만요 유주형님, 저 숫자 뭐 좋아하냐고요 형님? 저 만두요. 전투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형님. 제가 형님 어떻게 게임했냐면요.
마왕재님 분위기 감사합니다.
와! 끝. 실드폰 끝. 아니 저는 원래 항상 숫자 뭐 좋아하냐 물어보면 저 만두라고 했습니다. 인정? 내가 우리 혈연들한테 했던 거야 이게. 내가 했던 거였어. 아이 방송 가서도 내가 군주로서 아이야 숫자 뭐 좋아해? 저 천사요. 천사 썼어. 화연이한테 가서 뭐 내가 말했었어. 화연이한테 물어봤지. 화연아 숫자 뭐 좋아해? 9인가 7인가 이게서 7인가 9. 자료형 숫자 뭐 좋아하세요? 3. 나는 만두. 형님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 형님. 고맙습니다. 실드폰 끝. 됐지? 감사합니다. 끝났어. 야 끝났어. 야 끝났어. 야 조용히 해. 야 끝났어. 됐고 잠깐만 내가 지금 잠깐만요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일단 잠깐 황지영님 잠시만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타임, 타임. 아니 썰잘 할 거야. 썰잘은 계속 할 건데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그게 아니라요. 아니 잠깐만요. 유주형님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요. 유주형님 여기 지금 유주형님 오셨잖아요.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유주형님 좀 나와주세요. 잠시만요. 유주형님 제가 감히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? 저희랑 한번 붙으시죠. 어차피 형님네랑 뭐 싸우면은 다 도망가지 않습니까? 저희랑 한번 붙으시죠. 저희가 가겠습니다. 아니지? 형님네가 들어오십시오. 저희 안 도망가고 여기 있겠습니다. 들어오십시오. 저 7번 방기사거든요. 들어오십시오. 정말 지존이 누군지 한번 <laughs> 가려보시죠, 형님. 형님들이 구섭을 제패했다고 들었습니다. 되겠냐, 원자 정신 차려. 붙어봐야 아는 거예요. 예? 붙어봐야 아는 겁니다. 지금 이좀 찍겠습니다. 지금 갈게요. 아, NC 새끼들 또 막아놓은 거 봐라. 어? 새끼. 야, 한지웅, 운 좋은 줄 알아라. 어? 야, 재영아, 운 좋은 줄 알아라. 라바 서버 이전 막혀가지고 못 간다. 여기 이전 풀렸으면 다 뒤졌다잉. 우리 가가지고. <laughs> 형님 죄송합니다. 명절 잘 보내세요 형님. <laughs> 죄송합니다.
형님 죄송합니다. 명절 잘 보내세요. 저 라바 1서버 1년 동안 제일 많이 죽은 사람이에요. 죄송합니다 형님. 라바 1부터 10서까지 해가지고 저 가장 많이 죽었습니다 형님. NC에서 30만원 준대요. 명절 잘 보내세요. 아휴, 아휴. 뭐라고? 아니야. 아, 근데 구섭 보니까 너무 감정 싸움들 많이 하더라고. 거기 보니까 좀 무섭더라. 거기는 너무 감정 싸움들 심해. 우리 황지형님 감사합니다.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라바 1만큼 감정 싸움 심한 게 아니라 대포 서버에서 다 같이 게임했잖아요. 모양이 형님? 아니 다 있어요 형님. 저 지금 비수도 있고요 형님. 오양도 있습니다. 그 각반도 뽑았어요. 이것도 뽑았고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. 반방이 있었는데 반방을 팔아가지고 에킨스 샀어요. 에킨스. 예. 반방 팔고 에킨스 샀고요. 천천히 하나씩 올라가고 있어요 형님. 아마 저희가 이제 형님네랑 붙으려면은 한 10년 정도만 있으면은 금방 잡을 것 같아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 형님. 금방 따라가겠습니다. 아, 장비 그때 맞아. 저도 그 얘기 들었는데 수영이 형 그 신화 띄운 거랑 유주 캐릭이랑 바꾼다는 소리 있던데 그건 뭐예요 형님? 캐릭터 바꾸신다고 한 것 같은데? 아니 왜 안 뜨냐 이거? 아니요 저기에요. 저번에 수영, <laughs> 저번에 수영이 형이 우스갯소리로 신화 뜨면 바꾸자고 했는데 떠버렸구만. 형님은 신화 안 떴어요? 유주 형님은 신화 도전하셨나? 나는 근데 아예 구섭을 제가 아예 안 봐가지고 어떤 상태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구서버가 지금 어떤 상태고 막 거기 막 아더 형이랑 막 싸운다는 것도 저는 몰랐고 그냥 그 이후 막 어떤 상황인지 하나도 몰라요. 그냥 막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막 되게 어떻게 돌아간지도 모르고. 요번에 봤어 방송 요번에요. 네, 요번에 봤는데 당진 대가리 캐릭은 팔았죠. 정리했는데 아더 형네 쪽에 있어요. 이번에 그래서 제가 켈라 서버 전투 나가지고 아 좀 슥 한번 들어가서 좀 놀아볼까 했었는데 또 무산돼가지고 87인가 88쯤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왔다 갔다 해요 형님. 그쪽에 한 캐릭이 좀 세고요. 비슷비슷해요 형님. 네. 한 캐릭이 좀 되게 과금을 많이 한 캐릭이 있어요. 근데 이번에 캐릭 판다고 내놔가지고 그 캐릭 하나 팔면은 거의 라인 한 개가 망가질 정도? 그 정도가 됐어요. 트윈파더 판다고 내놔가지고, 네, 그거 본주님 게임 안 하거든요? 그래가지고 캐릭 팔리면 라인 그냥 해체될걸? 거의 구섭급 캐릭 돼 있잖아. 캐릭터가 이미 벌써 진명셋에다가 그 정도까지 돼 있으니까. 아, 근데 썰자를 일단 해야 되는데 저 캐릭 왜 안 보이냐, 짜쿠야? 와, 사왔죠. 그거 뭐 신경 씁니까? 라바 서버 최고는 빅샷 캐릭이 맞지. 그건 사실이죠. 네, 라바 1등은 빅샷이 맞아요. 왜냐면 빅샷 캐릭은 지금 신섭인데 불구하고 에바 문양이랑 파아 문양이 풀로 다 차 있어요. 풀로 다 차 있고 요글레는 못 봤는데 무튼 1등이야. 그건 다 인정해야 돼요. 요정인데 신화까지 도전했고 전설 인형에다가, 네, 그 캐릭은 넘사가 돼있지 이미 신섭인데 불구하고. 아무리 세봤자 구섭 오면 썰리지. 안 그럴걸요? 네, 안 그럴걸요? 웬만한 구섭의 드슬 요정보다 셀걸요? 더 세면 더 세지 안 그럴 거예요 아마. 구섭 가도 더 세면 더 세지 썰리진 않을 거예요. 문양 두 개 다 풀로 돼 있고 엄청 그냥 치고 나가 있어요 벌써. 아니, 그 캐릭이 너무 저거 돼 있어요. 그냥 심하게 과금돼 있어요. 나르나르 그분 건데 장비 어디 안 나와 있나? 엄청 돼 있어요. 그냥 에바랑 파아랑 막 다 돼 있고 요정인데 이런 몇 시지 지금? 아, 장비가 막 넘사돼 있더라고요. 악세가 몇이에요 트윈파더가 지금? 하여튼 막 그냥 말도 안 돼. 좀 신섭인데 좀 말도 안 되게 좀 치고 나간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. 우리도 이전이 언젠간 풀리겠죠? 아, 7층 집에 뛰었어요? 빅샷 요정이야, 요정. 야, 7층 지배를 띄웠어? 신섭인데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. 나는 근데 걱정이 이러다가 또 신섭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? 난 그게 존나 무서운 거야. 그러면 또 누군가 또 가겠지? 누군가는 또 가가지고 또 그렇게 하겠죠? 반복이겠죠? 이런 게 계속. 그게 무서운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사람들은 남아있을 거고 또 이제 구섭에서 하다가 질려가지고 누군가는 또 가서 거기서 또 할 테고.
왜 MM
전에 그때는 거기가 아니라 리마스터가 돼 있겠죠. 네. 그리고 이번에 만약에 저는 어떻게 돼 있을 것 같냐면 저희 혈원들이랑은 여기서 그냥 캐릭을 돌려놓고 리마스터에 가서 놀고 컨텐츠하고 있으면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혈원들끼리는 만약에 신섭이 나왔으면은 그냥 구경하고 있다가 채널이 전에 안 풀리고 감옥 서버가 돼 있다. 그럼 신서버 캐릭이 나오면은 그걸 사가지고 놀러 갑시다 이렇게 하겠죠. 좀 싸게 나온 거 있다. 그러면은 조용조용히 싸게 나온 거, 영변 한 개 있는 거, 이런 거 싸게 나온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하나씩 사가지고 놀러 가겠죠. 차라리 그게 싸게 먹히니까 그런 게 낫겠지. 처음부터 가진 않을 것 같아. 나온다고 한들 그건 너무 PC 리니지도 근데 형들 더 많이 써요. 아, 근데 진짜 아우, 리니지 모바일은 유주형님이 알잖아요. 유주형님이 저거잖아.
춘향 너치님 별풍선 200.
에이, 유주형님도 형들 1등이었잖아요. PC 리니지 1등 하신 분인데 많이 써요. 예. 그래 너치 고맙다. 연주 잘 보내.
아니에요. 그게 왜 적게 쓴다 느껴지는 거냐면 제가 볼 땐 그거래요. 분명 근데 모바일이 진짜 많이 쓰는데 어떤 차이라고 느끼냐면 그거 같아요. PC 리니지는 수십 년 동안 꾸준하게 빨아먹었고 모바일 리니지는 단기간에 다 빨아먹었어. 그 차이라고 보면 돼. 단기간에 팍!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 게 더 무섭다는 것 같아. 그리고 더 무섭다는 거는 확실히 제가 느낀 건 PC 리니지에 큰 손들이 많다 많다 하고서는 모바일 게임을 했잖아요. 근데 모바일 게임에서는 PC만큼 잽이 안 됐다는 것 같아. 모바일 게임이 더 많아요. 무서워요. 원재님 오랜만에 죄송스럽지만 캠이 역겨워서 꺼주시면 안 돼. 죄송합니다. 이거 나와서 봐줬다. 야! 너 이거 나와서 봐줬다, 이 새끼. 너 이거 안 나왔으면 강태였다, 씨. 이거 나와서 봐준 거다, 이. 야, 뱀망 뭐야, 이거. 아, 9층 가야겠다. 카오 좀 풀고선 9층 가야겠다, 형들. 맞죠?